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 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뉴스입니다. 대구시가 내년 칠월부터 일 년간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시범 운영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통합에 미온적인 경북 북부 지역을 달랠 복안으로는 카지노 등 대규모 관광 위락단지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대규모 관광 위락단지 조성 방안에 카지노 유치가 포함돼 관심을 끕니다. 대구시는 폐광이 밀집한 문경 일대에 카지노를 포함한 리조트 등 대규모 위락시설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경북도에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십팔 일 극단으로 치닫는 국민의힘 당권 대결의 폐해를 막기 위해선 여당 대표는 대통령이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이날 서울 공군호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포럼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의 특강에서 미국은 대통령, 일본은 수상이 당대표를 겸하고 있다. 우리는 왜 당대표와 대통령을 따로 해서 이렇게 망하게 만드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또 당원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당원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아 국민의힘 당원들이 한동훈 당대표 후보를 임영웅 보듯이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경북 봉화에서 발생한 복날 살충제 사건과 관련해 십팔 일 팔십 대 주민 한 명이 앞선 피해자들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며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번 사건 피해자는 모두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중태에 빠진 주민 네 명 중 한 명은 의식을 되찾고 있습니다. 대면 조사가 가능할 정도로 회복되면 수사가 급물살을 탈 전망입니다. 다른 주민 세 명은 여전히 응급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와 고용량 산소요법 등에 의지하며 의식을 잃은 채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공항 국제선 이용객들의 여행길이 보다 쾌적해질 전망입니다. 이 단계 공사 완료에 따라 국제선 여객터미널 규모는 기존 이만 칠천백칠십팔 제곱미터에서 삼만 칠천삼십이 제곱미터로 약 칠십삼 퍼센트 넓어졌습니다. 이어지는 삼 단계 공사에서는 체크인 카운터를 열여섯 개에서 스물여섯 개로, 보안 검색대는 이 개소에서 삼 개소로 늘릴 계획입니다. 기존 한 개뿐이었던 수화물 처리 시설도 출발, 도착 각 두 대로 늘어나 입국 여객들의 짐 찾는 시간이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삼 단계 사업까지 마치면 대구공항 국제선의 연간 수용 능력은 이백십일만 명까지 확대됩니다. 국민의힘 권영진 의원이 지난 십칠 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 국토부 산하기관 대상 질의에서 서대구역 정차 고속열차 증편을 강력 촉구했습니다. 권 의원은 서대구역은 대구의 관문역사이자 대구의 미래를 책임질 교통허브라며 서대구역을 기점으로 하는 대구권 광역철도와 앞으로 개통될 대구 산업선 철도, 티케이 신공항 철도, 달빛철도 개통 시기에 맞춰 서대구역 고속열차 정차 횟수 증편을 서둘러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십팔 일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이천이십사 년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위한 특별조치 법안을 의결해 법제사법위원회로 넘겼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의 강행 처리에 항의하며 퇴장했습니다. 민주당은 법안이 법사위를 통과하면 오는 이십오 일이나 다음 달 일 일 본회의를 열어 처리할 방침입니다. 지원금 대상은 전 국민이며 금액은 지급 대상에 따라 이십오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차등을 뒀습니다. 지원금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법안은 공포 삼 개월이 지난 날부터 시행됩니다. 지금까지 칠월 십구일 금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